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지금 지난 시간까지 해서 제3장 자, 전선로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 전선로까지 일단 마무리 됐습니다. 전선로까지 마무리되면 제가 한 15문제 정도는 커버되지 않냐. 그럼 지금 나머지가 4장, 5장, 6장, 7장, 8장 이렇게 해서 5단원 남았는데 <clears throat> 평균적으로 보면은 대부분 한 단원에 한 문제꼴로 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뭐 지금부터 이제 진행하는 수업보다는 앞쪽의 내용을 훨씬 더 잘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야. 3장까지. 그리고 실기도 가보면은 거의 3장까지가 대부분 시험 문제라 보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그 6장 가면은 고압 및 특고압 전기설비가 있어요. 거기는 또 2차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잘 써야 되니까 일단 빨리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등의 전기설비에서 여러분들 교재는 317페이지부터 이렇게 나갑니다. 자, 이 단원이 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세 편 정도로 해서 오늘 마무리를 좀 하고, 자, 다음 편으로 또 넘어갈 건데, 뭐 출제 빈도가 적어도 일단 뭐가 나올지는 몰라요. 그리고 이 단원도 항상 출제가 되었던 이 파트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제가 하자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우리가 좋은 점수 맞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1번에 보면은 발전소 등의 울타리 담 등의 시설. 자, 제가 지금 울타리 담 등의 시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6장 고압 및 특고압 가면 이 내용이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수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도 같이 이렇게 복습을 해 드리려고 노력하는데, 일단 내용 나오면 무슨 내용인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1번부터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고압 또는 특고압의 기계기구 모선 등을 자, 5개의 시설하는, 자, 밑줄 그어보세요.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지금 여기 봐보니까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뒤에가 또 중요한 말이 있어요. 또는 자, 체크해 보세요. 이에 준하는 곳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뿐만 아니라 자, 이에 뭐하다? 자, 준하는 곳. 여러분들 앞으로 시험을 보실 때 이에 준하는 곳이다 이렇게 나오면은 거기다가 수전설비라고 쓰세요. 수전설비. <clears throat> 자, 이게 포인트야. 뒤에 가서 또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에 준하는 곳 수전설비인데, 뭐 수전설비가 뭐냐 이거 잘 모르시면은 우리 큰 빌딩이나 아파트 같은 데 보면은 지하에가 변전실 있죠. 우리 보통 이제 수전실 또는 변전실 이렇게 부르니까, 자, 앞으로 수전설비라는 말이 보이면은 자, 변전실이다. 아파트 변전실.
또는 뭐 수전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이에 준하는 곳, 즉 아파트, 변전실, 수전실 같은 자 이런 곳에 시설하는 울타리, 담 등은 다음에 따라 시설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1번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 근데 여러분들 울타리, 담 등을 왜 시설로 해야 되냐, 이것도 좀 보시는 게 좋겠죠. 그냥 우리 이렇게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그냥 여기에 변압기가 하나 설치가 돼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변압기. 근데 우리가 뭐 변압기 자체가 전주 세워서 위에다 설치도 할 수 있지만 요 지상에다도 지금 변압기를 설치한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얘가 변압기 본체라고 하면 위쪽에가 이렇게 부싱이라는 게 있죠. 부싱. 그림을 잘 못 그렸습니다만, 자, 부싱. <clears throat> 자기 부분이에요. 자기. 우리 그 전력공학 할 때 애자 배웠죠. 현수애자, 핀애자, LP애자. 자기 부분 있잖아요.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거기는 전류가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통하진 않죠. 그럼 이런 부싱을 통해서 이제 누가 들어와야 돼요? 전선이 자 이렇게 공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면에다가 설치를 하다 보면은 사람이나 가축이 어째요? 접촉해서 감전사고 우려가 있죠. 그럼 그런 감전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반드시 옆에다가 뭐를 설치를 해야 된다? 울타리나 담을 설치를 해줘라. 지금 요 내용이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볼 것이, 자, 1번 봐보세요. <clears throat> 울타리 담 등의 높이는 몇 메타 이상으로 한다? 2m 이상. 여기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지표면과 울타리 담 등의 하단 사이 간격은 0.15m 이하니까 15cm라고 써보세요. 15cm. 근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울타리 담 등의 높이하고 뒤에서 나오는 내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정리를 하고 가시는 것이 더 편할 수도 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울타리 담 등을 설치했을 때 <clears throat> 근데 요즘은 이렇게 펜스를 많이 치죠. 펜스를. 하단 있고 하단. 자, 그럼 이런 펜스를 쳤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자, 일단 기본이, 자, 여기 높이는 몇 메타 이상이 돼야 돼요? 2m 이상이 돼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울타리 지표면에서 <clears throat> 울타리 담 등의 요 하단 사이 간격 있나요? 여기는 15cm 이하가 돼야 된다. 15cm면 여러분들 교재처럼 0.15m죠. 15cm 이하가 되는 거는 뭐겠어요? 우리 예를 들어서 어린 아이들이라든지 또 어째 가축 조그만한 것들, 요즘 뭐 반려견이라죠. 들어가기가 쉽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하단 사이 간격을 몇 cm 이하로, 15cm 이하로 자, 줄여야 되고, 높이는 못 넘어가게 몇 메타 이상이다. 2m 이상. 이걸 꼭 기억을 하시고, 중요한 건 이제 2번을 잘 보셔야 돼요. 2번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뒤에서 또 나오니까 오늘 딱 정리합니다.
자, 울타리 담 등과 고압 및 특고압의 충전 부분이라고 되어 있죠. 충전 부분. 이 충전 부분은 실제 전류가 흐르는 부분. 우리 용어 정의할 때 뭐라고 되어 있어요? 고장이 안 났을 때 항상 전압이 가해져 있는 부분. 근데 우리는 뭐 전압이 가해져 있는 부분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실제 전류가 흐르는 부분 또는 최초로 전기가 공급되는 부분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충전 부분이 접근하는 경우는 울타리 담 등의 높이, 거기다가 1번 써봐요. 그 다음에 울타리 담 등으로부터 충전 부분까지 거기다가 2번. 근데 이 두 개의 합계는 다음 표에서 정한 값 이상으로 해라 이렇게 돼 있네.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울타리 담 등의 높이. 자, <clears throat> 여기 높이 말하죠. 자, 1번. 그 다음에 울타리 담 등으로부터 충전 부분까지 거리야. 그럼 여기 울타리 담 등으로부터 전기를 최초로 공급받는 지점을 요 지점이라 가정하면 요 지점이 현재 충전부면서 자, 여기 길이 있죠. 여기를 2번이라고 잡자는 이야기야. <clears throat> 그러면은 1번하고 2번을 합한 값이 자, 얼마 이상이 돼야 되냐. 이게 지금 여러분들 2번에서 다뤄야 되는 내용인데, 자, 일단 표를 한번 봐보세요. 표를 봐보면은 사용전압 구분해가 이렇게 돼 있네. 자, 35kV 이하인지 35kV 초과해서 <clears throat> 자, 160kV 이하인지. 자, 1번, 자, 2번, 자, 3번은 160kV 초과다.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이게 딱 떠올라야 될 텐데 어디서 배웠을지. 그 다음에 이런 사용전압의 구분에 따라서 아까 울타리 높이하고 울타리 담 등에서 충전 부분까지 거리 합계니까 자, 1번 플러스 몇 번? 자, 2번의 합이 얼마 이상이 돼야 되냐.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사용전압을 잡을 때 <clears throat> 35 이하에 누가 포함이 되겠어요? 22.9kV. 35 초과 160이면은 154를 떠올려야죠. 154. 자, 160 초과하면은 뭐다? 345kV를 일단 한번 떠올려 보시고, 자, 여기에 따른 자, 거리 합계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거리 합계들이 나와 있다. 오랜만에 수업하니까 자, 정말 오랜만에 찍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 솔직히 3주 만에 찍어요. 3주. 제가 1년 중에서 가장 바쁜 시기가 겨울방학입니다. 겨울방학 12월 한 20일경에 시작해서 2월 말까지 거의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수업만 하고 있어요. 그 중간에 교재도 만들어야 되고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틈이 없네요. 밥 먹을 시간 빼고. 그래도 오늘 어떻게 이렇게 좀 시간을 내봅니다만, 자, 우리 35 이하에서는 몇 메타로 됐나요? 자, 5m 이상이야, 이상. <clears throat> 그러면 35 초과해서 160이 하면은 자, 6m 이상.
근데 160을 초과하게 되면 이제 단수가 나오겠지. 또 우리 앞전에 배운 것처럼 교재를 보면은 6m에 160kV를 초과하는 10kV면은 10,000V라 했죠. 또는 그 단수마다 12cm를 더한 값이다. 자, 식을 만들자면은 6m, 자, 플러스 단수 곱하기, 자, 메타인데 센치니까 0.12m. 제가 이런 식으로 정리. 벌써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3장에서. 뭐 단수 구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만 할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봐보세요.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냐? 제가 아까부터 얘기하는데 이게 어디서 봤을까, 이게? 우리 이런 거 배웠어요. 특고압. 자, 가공전선에 시설 높이하고 똑같아. 자, 특고압 가공전선에 뭐하고 똑같아? 시설 높이하고 똑같아요. 제가 거기다 페이지를 적어 드릴게요. 페이지가 여러분들 교재는 228페이지를 가보시면 요 내용이 나와 있어요. 요 내용이. 이게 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이렇게 합시다. 지금 여기 요 높이는 저기 높이도 똑같지만 제가 특고압 가공전선 시설 높이에서 평지, 도로, 산지, 그 다음에 뭐 배웠어요? 철도궤도 횡단할 때 특고압 가공전선 높이를 우리가 그때 배웠단 말이야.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우리 그때 배웠던 여기가 평지야, 평지. 그럼 우리 한번 써봅시다. 말 나온 김에. 자, 도로 또 뭐 있었어요? 산지, 그 다음에 철도궤도. 자, 이렇게 배웠어. 복습하는 거야. 그럼 제가 도로 나오면 무조건 몇 메타 이상? 6m 이상. 자, 산지는 얼마입니까? 산지 5m 이상 이렇게 배웠어요. 철도궤도는 6.5m 이상. 그럼 제가 여기다가 6m, 여기도 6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2. 여기는 5m죠. 그럼 전부 5m 쓰라겠잖아. 단수 곱하기 0.12. 자, 여기 6.5면은 6.5. 여기도 6.5에다가 단수 곱하기 0.12. <clears throat> 좀 이런 식으로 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외울 때 이렇게 외우시라 했죠. 그때. 도로 6m인지 다 알아요. <clears throat> 산지 5m. 철도 궤도는 6.5. 쭉 6m, 쭉 5m, 쭉 6.5 쓰고 도로를 외우고 있다가 자, 뭐라는 말이 보이면, 평지라는 말이 보이면 여기만 몇 메타로 바꿔라. 5m로 바꾸지 도로랑 똑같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정리를 이렇게 그렇게 하셔야 돼. 정리를. 자, <clears throat> 오늘 목이 갈갈하네요. 오전에 수업을 너무 많이 했던지. 자, 일단 여러분들이 자, 페이지를 적어드렸으니까 이거하고 같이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시라는 이야기네. 자, 문제는 뒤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한 세 문제 정도만 거기 넣어놨는데, 자, 문제 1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고압 또는 특고압의 기계기구 모선 등을 옥외에 시설하는 발전소, 변전소 뭐다? 개폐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 이렇게 나오면 아까 수전설비, 변전실, 수전실 기억하라 했죠? 시설하는 울타리 담 등의 높이는 자, 몇 메타 이상으로 하고, 몇 메타? 2메타 이상으로 하고, 지표면과 울타리 담 등의 하단 사이 간격은 몇 메타 이하로 해라. 15cm니까 0.15m 이하로 해야 된다. 기역 니은에 알맞은 거 답은 2번으로 가시죠. 자, 높이는 2m 이상. 자, 하단 사이 간격은 15cm 이하다. 자, 2번으로 갑니다. 3, 4, 5kV라고 되어 있죠? 3, 4, 5. 자, 이것도 나온 김에 써봅시다. 한번 다시 연습합니다. 3, 4, 5kV. <clears throat> 자, 변전소의 충전 부분에서 5.78m 거리에 울타리를 설치하고자 한다. 울타리 최소 높이는 얼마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울타리 최소 높이라고 해서 무조건 2m라 해버리면 안 돼. 2m 이상이니까 2.5가 될 수도 있고 2.8m가 될 수도 있죠. 문제 파악을 일단 잘해보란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교재는 3, 4, 5kV니까 어디에 해당됩니까? 160kV 초과에 해당이 되고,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뭐를 계산해야 돼? 단수 계산이 먼저 돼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 제가 이런 이야기 했죠. 자, 단수를 계산할 때는 자, 160을 초과해서 자, 3, 4, 5니까 345죠. 그러면 만으로 고쳐봐. 16만 1V부터 34만 5천까지 만씩 끊으라 했잖아요. 그럼 이거를 키로로 바꿀 때는 3, 4, 5에서 얼마를 빼라? 160 빼고 10으로 이렇게 나누라 했어. 이게 지금 여러분들 자, 18.5단이에요. 18.5단. <clears throat> 자, 다 알고 계시듯이 단수는 뭐 해야 돼요? 절상한다. 소수점 이하는 다 올려야 돼. 그럼 18.5단이니까 단수는 몇 단이야? 자, 19단이다 이 소리야. 19단. 그럼 자, 이 자리에다 넣어봐야죠. 기본 6m에다가 자, 몇 단? 19단 곱하기 0.12다. 이거 바로바로 나와야 돼. 자, 전에 되겠죠? 8.28m다. 자, 그래서 항상 수업할 때 3, 4, 5 빨리빨리 이렇게 외워도 <laughs> 답이 보인다 해서 답이. 자, 앞으로 3, 4, 5는 얼마다? 8.28이다. 그럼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이쪽. <clears throat> 지금 문제는 이런 문제입니다. 3, 4, 5kV 변전소 충전 부분에서 5.78m 거리에 울타리를 시설하고자 한다. 이 말이죠. 충전 부분에서 여기 5.78m 거리에 울타리를 시설할까, 여기다가. 그럼 여기 길이가 5. 얼마라는 이야기예요?
78m다 이 말이야. 근데 우리 법에 규정하는 요 1번하고 2번의 합이 얼마입니까? 방금 이 계산한 게 몇 메타다? 8.28m 이상은 돼야 돼. 그러면 요 1번 길이 얼마냐 이 소리죠. 울타리 높이가. 그러면 8.28에서 5.78을 빼버려야지. 그래서 8.28에서 5.78 빼면 답은 2.5m 이상은 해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지. 자, 문제 뭐 물어본지는 아시겠죠? 자, 3번. <clears throat> 22kV라고 되어 있네. 여러분들 22kV면은 요 35 이하에 해당되죠. 자, 22kV 변압기 충전부와 울타리 높이를 가산한 충전부까지 거리의 최소 몇 메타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아까 여러분들이 자 22면은 35 이하니까 몇 메타 이상만 해주면 돼요. 5m 이상만 해주면 되니까 답은 현재 자 2번으로 간다는 이야기야. 2번. 자, 무슨 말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일단 울타리 담등의 높이에 대한 내용을 해보면서 아까 이야기했던 특고압 가공전선의 시설 높이와 같더라. 이거 꼭 정리를 하고 319페이지로 가서 뭐 그다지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자, 특고압 전로의 상 및 접속 상태 표시다. 자, 이쪽에다가 한번 써봅시다. <clears throat> 자, 상 및 자, 접속 상태를 표시해라. 자, 1번부터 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상 표시 뭔 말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상 표시가 뭐 A상, B상, C상, R상, S상, T상, 또는 뭐 U, V, W상, 요즘은 L1, L2, L3 이렇게 가죠. 우리 일단 여기 봐보면 여기 장소가 발전소, 변전소, 이에 준하는 장소들이야. 그러면 발전소라 가정하면 이렇게 해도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여기가 발전소야, 발전소. 자, 발전소에서 전력 공급해가지고 여러 지역으로 전기 공급을 하죠. 3상이라면 세 가닥씩이 나가게 될 거야, 세 가닥씩. 그럼 한 지역에 공급하겠어요? 여러 지역에 공급하겠어요? 여러 지역으로 전기를 아마 공급을 이제 하게 될 거다. 지금 그런 이야기죠. 그럼 발전소 내부에는 그만큼 전선이 많이 보이게 돼. 복잡하죠. 그러면 제가 무슨 상인지 무슨 상인지 잘 모르니까 각 상별로 상별 표시를 해달라, 뭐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네. 그래서 1번 보면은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거 또 나왔죠. 거기다 쓰세요. 수전설비. 자, 앞으로 이에 준하는 것보다 수전설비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특고압전로에다 별표 치세요. 자, 앞으로 이 상별 표시는 반드시 자, 특고압 전로만 한다.
자, 중요한 포인트가 이 특고압 전로라는 이야기예요. 특고압 전로. <clears throat> 원래 이런들 특고압 전로로만 이 법에 한정이 돼 있지만 사실은 그 고압 전로에도 상별 표시를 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람직하다. 그래서 원칙은 법은 어째요? 특고압만 지금 하는데 고압도 바람직하다. 이것도 좀 알고 계셔야 돼. 자, 1번에 보면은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에 특고압 전로에는 보기 쉬운 <clears throat> 그의 보기 쉬운 곳에 상별 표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상별 표시 아까 왜 하라겠죠? <clears throat> 나가는 회선수가 많아. 회선수가 복잡하다겠지. 그럼 얘가 무슨 상인지를 잘 모르니까 상 구분을 잘 할 수 있도록. 물론 또 상 구분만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조작 해버릴 수도 있고 또 뭐 하고 있어요? 오접속 해버리면은 동작 자체가 잘 안 되지. 그래서 접속을 잘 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별 표시를 해주는 것이 더 좋겠다는 이야기죠. 자, 어디 어디 해야 된다? 발전소, 변전소 이에 준하는 곳에 특고압 전로만 한다. 꼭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2번을 가보면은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에 특고압 전로 또 체크해 보세요. 특고압 전로에 대해서는 그 접속 상태를 모의모선 기타, 모의모선의 사용, 기타 방법에 의하여 표시해야 된다. 방금 무슨 모선 나왔죠? 자, 모의모선. 근데 모의모선을 만드는 이유가 뭐겠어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복잡하기도 하고 오접속이라든지 또 오조작을 방지하려면 모의로 접속 상태를 만들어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근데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clears throat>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제주도에 놀러를 갔어요. 자, 제주도는 대단히 크죠. 근데 우리가 이제 놀러 다니다 보면 휴게소 같은 데 들릴 수 있어요. 휴게소. 그럼 휴게소 한편에 딱 가보면은 자, 제주도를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놨죠. 그래서 위치 어디고 어디고 관광지는 어디고 그럼 그림을 그려놓은 게 있어. 그럼 얘가 실제 제주도는 아니지만 이 제주도를 모의로 째요. 그려놨잖아. 우리가 알아보기 쉽고 길 찾아가기 쉽게끔. 그러면은 이 <clears throat> 발전소를 갖다가 통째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걸 축소해서 여기에 있는 자, 전선들이 어떤 식으로 접속이 돼 있는지 모의모선을 만들어서 표시를 해달라. 좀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모의모선을 하는 이유가 뭐야 아까? 회선수가 많아서 복잡하니까. 그럼 회선수가 적으면은 굳이 모의모선 할 필요 있을까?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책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의 특고압 전로에 대해서는 그 접속 상태를 모의모선, 사용, 기타 방법에 의하여 표시해야 된다. 다만 이러한 전로에 접속하는 특고압 전선로에, 자, 체크해 보세요. 회선수가 몇 이하야? 2 이하. 회선수가 2란 이야기는 지금 이 그림만 보면 벌써 회선수가 여러 개 나가죠.
자, 회선수가 자, 2 이하이고, 자, 책에 보면은 또한 특고압의 모선이 무슨 모선이다? 단일 모선이야, 단일 모선. 한 개란 이야기죠. 결론은 회선수가 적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회선수가 2 이하의 무슨 모선은? 단일 모선은 모의 모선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요게 기출문제. 이거는 이제 뭐 새로 나온 게 아니라 과거부터 있었던 내용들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밑에 예상 문제 봐보면 뭐 문제도 두 개밖에 없는데, 자, 문제 1번을 보면은 전로에는 그의 보기 쉬운 곳에 상별 표시를 해야 된다. 기준상 표시 의무가 없는 곳을 물어봤네. 상별 표시. 여러분들 제가 아까 상별 표시는 무슨 전로만 해야 돼요? 특고압 전로인데, 자, 1번 발전소의 특고압 전로 해야 되죠. 2번 변전소의 특고압 전로 해야 돼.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수전설비에 뭐다? 특고압 전로인데 수전설비가 누구야? 이에 준하는 곳, 이런 이야기지. 4번은 수전설비에 뭐다? 고압 전로는 할 필요 없다. 하는 게 바람직하긴 하지만 법의 규정은 없다. 뭐 그런 이야기네. 발전소 변전소에서 특고압 선로의 접속 상태를 모의모선의 사용 등으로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것. 여러분들 우리가 모의모선을 표시하는 거는 복잡한 것들, 회선수 많은 것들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안 해도 되는 것들은 자, 뭐다? 회선수 이하의 무슨 모선은? 단일 모선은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들 교재는 문제가 1번이 답이다. 좀 그런 이야기네. 제가 지금 뭐 <clears throat> 이번 강의는 그 문제를 내용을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만 한번 끊어갈랍니다. 왜? 교재를 보면 이제 그 다음에가 각종 기계기구의 보호장치에서 표가 하나 보이죠. 표가. 그 표를 <laughs> 어차피 또 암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거를 좀 암기를 쉽게 해볼까 좀 고민을 좀 하고 다음 강의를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다음 강의 하다 보면요, 좀 어이없어요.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 있어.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좀 말이라도 만들어서 쉽게 가는 방법들 한번 택해 볼 테니까 잠시 쉬었다가 바로 들어갑니다. 자, 감사합니다.